오늘은 뭐 예고된 대로 우리 커피렉 있을 때 한번 섭외 전화 했었잖아. 오늘 가는 바마셀.
바마셀은 바리스타 최현선이 운영을 하는 정말 믿고 마실 수 있는 에스프레소 바. 몇 년 전부터 에스프레소 바가 되게 유행을 했단 말이야.
에스프레소 막 여러 잔 먹고 막 그런 뭐 챌리 챌린지 그건 봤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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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근데 여기 바마셀 같은 경우는 정말 에스프레소도 맛있고 에스프레소로 만들어 놓은 베리에이션 메뉴들도 아무런 의심 없이 뭐든지 try해도 좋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국대 출신이잖아.
음, 어. 아.
어, 어,
근데 국대면은 뭐 일단 검증은 된 거니까.
어, 그럼.
어, 실력. 음.
음, 다른 에스프레소 바랑 다른 게 뭐냐면은 거기는 그냥 에스프레소 싱글부터 해서 뭐 좀 보기 쉽지 않은 그런 좀 다른 어떤 색다른 시그니처 메뉴들도 있고, 그리고
여러 잔 마셔야겠네 일단.
메뉴를 다 지금 이미 뭐 이미 알던 것도 있지만 좀 보고 왔거든. 아니, 못해도 대여섯 잔은 마시지 않을까?
어, 야, 이거 내돈내산인데 돈 많이 쓰겠네.
음. 아, 마시는 커피라면은 뭐 쓸 수 있지. 어.
나는 좀 상처를 입힐 수도 있어.
상, 상처?
그 일반인의 입맛은 이렇다. 아, 좀 이상한데요. 이런 피드백은 없었을 거라고. 날것에. 근데 이제 우리는 리뷰잖아.
어.
그러니까 좀. 아, 바마셀에 도착했습니다.
국대인데 되게 열심히 해요.
저희 모토가 자, 바마셀 왔습니다.
바마셀. 아, 여전히 혼자 계십니다, 사장님.
예,
여러 가지 상황상 다시 한번 우리 오디오 문제도 있었고.
예, 오디오 문제 때문에. 예.
아, 여기 지금 로스팅을 방금 했나봐. 되게 덥네 여기.
음, 어, 어우, 어우, 열기가, 어우.
어. 어. 자, 이제 주문해야지. 일단 에스프레소, 그리고 주케로, 그리고 그때 트리콜로레랑 그라니따 요렇게 먹었으니까. 이렇게 에스프레소는 여기 믿고 마실 수 있는 데잖아. 여기는 스탠딩 또는 to go 형태로 커피를 알차게 즐기고 할 수 있는 그런 매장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데 오면은 에스프레소 바 와서는 한 잔이 아니라 이렇게 여기 보이잖아.
음,
요런 게 인스타 감성이잖아. 몇 잔씩 마시고 쌓아놓고 가는 거.
아, 인스타.
어, 자, 에스프레소 나왔습니다.
자, 아이고, 역시 크레마가 또 타이거 스킨.
아, 이거 내가 뭐라 그랬지? 어. <laughs> 어.
어, 진짜 다, 이거는,
얘는 교육이 잘 됐어. 그리고 이제 다른 곳과는 다르게 여기는 싱글로.
음, 음.
음. 음. 자.
어, 단맛이 좀 유지되는 그 약간 좀 강도가.
왜냐면 되게 단맛을 좋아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어, 당연히 단맛은 잘 강조가 돼 있을 거고, 근데 내가 지금 첫 번째 모금보다 마지막에 먹었을 때가 훨씬 단맛이 좋은 것 같은데 좋습니다.
음.
그럼 설탕 타마실 그것도 없이 그냥 세 모금에 끝나버렸네. 아, 그러니까 우리 바마셀의 약간 차이점은 이렇게 싱글 베이스로 메뉴가 만들어진다라는 거. 어, 요즘 카페들이 이런 곳이 잘 없지. 다 two shot으로 주니까.
그 에스프레소 자체가 원래는 싱글 샷이니까
음, 그렇죠. 이게 그냥 다 two shot base가 되니까 doppio라는 말도 사실 사라졌고, 표기도 그렇고, 뭐 에스프레소 더블 뭐 이런 것도 거의 사라진.
나는 어차피 이 에스프레소가 이태리에서 왔으니까 정확하게 표기해 주는 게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
아예 이제 우리가 밑에가 그냥 딱 잘라놓은 그 portafilter를 쓰면서 이제 마치 기성화 돼버린. 그러니까 무조건 이건 two shot이 될 수밖에 없는 거지. 아, 이건 지금 얘는 이제 카페 주케로.
네, 네. 카페 주케로.
어, 어. 그래서 이제 설탕이, 비정제 설탕이 베이스로 깔려 있는 곳에 샷이 이제 들어가 있는.
음.
이게 스푼을 주면은 다 이유가 있는 거야. <laughs> 어.
아, 역시 이거는 맛있다.
어떻습니까? 음, 음,
어, 뭐 입문자든 에스프레소를 좋아하는 사람이든 먹으면 맛있다.
음.
일반인이든 뭐 커피 하는 사람이든 커피 좋아하는 사람이든 다 맛있다라고 느낄 수 있는 게 어떻게 보면 바리스타의 목적인 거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얘기하는 그 취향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내가 빠져나가기 위한 멘트인 거지.
아, 그렇지. 대부분의 일반 사람들도 만족하니까 거기가 맛집이 되는 거야. 약간 그런 이게 항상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고충인 것 같아.
그렇지.
음.
그지.
커피 하는 사람들이 또 찾아오면 또 거기에 맞춰라고 해야 되고, 뭐 일반 분들이 오시면 또 거기에 또 맞춰야 되는데, 근데 이게 경력이 늘어나면은 다 대부분 톤이 비슷해지는 것 같긴 해.
어, 어, 음,
다 같은 특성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로 이제 압축이 되면서 밸런스.
아,
음. 근데 그럼에 있어서는 사실 몇 년 전에 이런 에스프레소 바라고 하는 그런 컨셉의 뭐 여러 형태들이 많이 유행을 했지만, 그런 어떤 겉보기 형태의 어떤 에스프레소 바가 아니라 정말 그러니까 되게 많은 오감을 많이 채워줄 수 있는 그런 형태의 매장이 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스탠딩으로 해서 이제 즐길 수 있는 이런 요소들도 갖추고 있는 거, 그러니까 되게 매력적인 부분인 거지. 올란드 여기 그 티비에도 나왔더라고. 전참.
어,
어.
자, 그란타 디 카페.
이게 어떤 젤라또가 들어간 거지?
젤라또가 아니라 그라니따.
아, 그라니따.
음, 커피로 만든 샤벳 같은 느낌이라고 봐야지. 음, 그 위에 이제 지금 이런 크림을 이제 살짝 올려놓은 그런 메뉴인데, 아포가토를 뒤집어 놓은 느낌이라고 보면 되겠다.
어,
어.
아, 아,
자, 요렇게 어, 샤벳 자체가 커피다.
음, 음.
음, 맛있습니다. 이건 약간 별미 같은 느낌이지.
그냥 내가 마실게, 이거는 그냥.
아, 그, 아, 그래요? 야, 정말 원샷을 때리네?
음, 음,
정말 원샷을 때려버렸습니다.
음, 맛있습니다. 근데, 어, 트리콜로레.
음.
비주얼이 일단은 좋네.
어, 비주얼 극강이야.
음, 음, 한번 드셔보십시오.
네.
네. 맛있지 뭐.
그러니까 그란따는 되게 이 커피 샤벳의 느낌이 훨씬 더 좀 잘 사는 느낌이라면은, 얘 같은 경우는 그란따보다는 훨씬 좀, 좀 소프트한 느낌이야. 밑에는 크림, 샤벳.
크림 중간에는 샤베트, 위가 폼.
음. 레스토랑에서 나오는 마지막 디저트 같은 느낌이지.
마지막에 먹는
어, 딱 옛날 아이스크림 있잖아.
음.
카페오레. 어.
그라니따 같은 경우에는 뭐 고해사냥 얘기 많이 하죠.
아,
아, 그렇지, 그렇지.
아, 내가 무슨 맛인가 했는데.
어.
<laughs>
이게 사실 되게 맛있다라고 느낄 수 있는 포인트 중에 하나가, 아, 이거 어디서 먹어봤는데 약간 이런 거. 이미 검증을 받은 정도의 어떤 맛의 텐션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지.
대중성이 있다.
어.
음.
좋은 메뉴들과 많은 사람들이 찾는 메뉴들은 딱 그런 포인트가 딱 있는 것 같아. 음. 네 가지 너무 순식간에 먹어갖고.
어.
카푸치노, 뭐 카푸치노.
오리지널 카푸치노, 이탈리안 스타일.
아, 이탈리안 스타일로.
어. 어.
좋습니다.
어, 와, 진짜
아, 이렇게 정성스럽게. 와,
이런 카푸치노 나 진짜 오랜만에 본다. <laughs> 진짜. 아, 여기 손, 또 손을 떨어.
신호는 먹어본 적이 없네. 아, 내가 수, 수전증이 좀 있어가지고. 오, 좀 더 진한 느낌.
음, 이 커피 향이 훨씬 더 잘 살아있지.
음. 어, 커피의 본연의 맛이 좀 더 살아있는.
음. 아, 되게 약간 정신을 맑게 해주는 그런 느낌인데.
음, 약간 되게 밸런스 잘 잡힌 그런 커피인 것 같습니다.
순식간에 다섯 잔을 마셨네. 오늘 이렇게 커피 많이 마실 계획이 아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좀 그래도 가능한 게 에스프레소 싱글 베이스로 메뉴가 탁탁 돼 있으니까 이게 내가 이렇게 딱 막히지가 않는 거지.
오늘 거의 뭐, 예.
근데 외모로 따지면 바마셀 사장님이 일 등인 것 같아요.
어? 누구랑 비교를 하는 거지?
예. 안재혁은 좀 이렇게 개성 있게 생긴 거고, 좀 이제 바마셀 사장님은 잘생긴, 약간 유튜브로 몇 번 봤는데 그것보다는 실물이 훨씬 더 나으신 것 같아요.
음, 그렇지.
아유, 아니 저는 팩트만 얘기하니까 그냥 개성, 개성 있는 거지.
아, 그냥 그런 거 있지.
어.
잘생겼다라고 얘기를 듣기보다는 그냥 못생기진 않았다.
어.
근데 커피 얘기하다 왜 계속 갑자기 외모 얘기를 하는 거야?
아니 깔 게 없으니까 <laughs> 외모라도 좀
외모라도 디스하고 싶어?
어, 이게 진
우리가 그 이 매장에 대한 설명도 없이 거의 뭐 곧장 바로 다이렉트로 뭐 메뉴 주문을 해버려 갖고, 자, 바마셀 이곳은 정말 찐 에스프레소 바다.
음,
사실 이 매장을 오픈할 때만 해도 되게 독특한 컨셉이었지.
음.
왜냐면 우리나라의 에스프레소 바 형태의 어떤 그런 문화도 없을 뿐더러 그걸 사실 설득시키기가 쉽지 않거든. 그냥 보통의 일반 카페에서 얘기하는 그런 시그니처 메뉴성의 특이함이나 그런 것들보다는 그러니까 이곳의 정체성을 잘 느낄 수 있고 커피라고 하는 것의 기본적인 여러 가지 스타일들을 편하고 소프트하게 어쨌든 좀 경험을 해볼 수 있는 그런 곳이다. 에스프레소를 처음 먹어본다라고 한다면은 이곳에 와서 처음 시작을 해도 나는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자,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안재바, 예, 네. <laughs> 네.